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기술 원전 관련주 새 차 파동 라인의 근접, 현 라인의 다짐 이후 전고점 돌파를 노린다. 시스웍 진단키트 관련주 코로나 확산으로 인한 진단키트 관련주 다시 한번 상승 도약 시점, 음봉에 집중. 우리종금 종금사 합병 and 인수 기대. 길고 긴 조정구간 다시 한번 상승 도약하나 수급은 양호. 차트 보여드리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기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동사는 시스템 사업부문, SOC 사업부문, 바이오 사업부문, 신규 사업부문, 임대 사업부문으로 나누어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무선 네트워크 기술 및 DSP 등의 하드웨어 설계 기술, 실시간 OS 관련 기술, 인터넷 접속 및 네트워크 응용 관련 기술, 데이터베이스 처리 기술 등과 관련된 고급 기반 기술들을 확보 중임. 바이오 사업 부문은 인구 고령화 및 건강수명 연장으로 의약품, 신약 개발에 대한 사회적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바이오 사업에 도전하여 지속적인 투자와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음. 현 종목은 원전, 풍력 관련 종목입니다. 원전에 대한 이슈는 지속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으며 그로 인한 상승을 더 잡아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라인은 상승 이후 조정 구간으로 보고 있으며 2740원에서부터 진입하셔도 좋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2620원 물결표 사인 2760원의 박스 구간을 잡아주며 거래량을 지켜준 후 다시 한번 전고 라인을 잡아주는 상승 흐름을 충분히 잡아줄 것으로 판단하고 있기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기 종목은 시스웍입니다. 동사는 클린룸 제어 시스템, 냉난방 공조 시스템 및 환기 제어 시스템 제조 및 판매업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동사의 호황 사이클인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업체들이 잇따라 공장 증설 계획을 발표함에 따라서 동사의 클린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
코로나19에 대응해 진단키트 등 바이오 사업으로 사업 영역을 다각화 시도하고 있음. 현 종목은 진단키트 관련 종목입니다. 코로나 확진세 증가로 인하여 진단키트 종목들의 상승이 있었고 현 종목 또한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거리두기 강화로 인하여 확진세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여 현 추세는 조정 구간에 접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나 2380원 물결표 사인 2480원 조정 라인에서 반등 구간을 노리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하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기 종목은 우리종금입니다. 동사의 주요 업무는 수신, 단기 및 중장기 여신, 유가증권 운용, 금융투자상품 판매, 국제금융 등임. 동사는 수신 고객 기반 확대를 위해 비대면 계좌 개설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으며 예금 상품 외에도 금융투자 상품 판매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음. 우리카드와 제휴카드 업무 위수탁 계약을 체결하여 신용카드 모집 대행 업무를 수행하고 있어 수수료 수익을 창출하고 그룹사 간 시너지를 확대할 전망임. 현 종목은 종금사 관련 종목입니다. 좋은 추세를 보인 이후에 지속 하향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긴 하나 현 구간에서부터 진입하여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회사 자체에서도 증권사 전환 and 합병 또는 인수를 점치고 있는 상황으로 조정 구간에서 조금씩 나누어 가져가셔도 좋을 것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현 종목은 단기보다는 스윙 관점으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래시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